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법원이 이재명에 대해서 선거법 관련해서 파기환송을 하자 민주당이 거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보면 이 민주당은 이 이재명에 대해서 자, 이 대통령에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바로 당선이 취소가 되고, 그리고 그 앞에 이 434억 원에 이어서 또다시 한 500억 정도를 자, 이 반납해야 되기 때문에 거의 1000억 원 정도를 반납해야 되고 또다시 선거를 치러야 된다. 자, 이게 바로 이 사법부가 그만큼 무섭다 하는 겁니다. 자, 아무리 법을 가지고 막으려고 해도 재판이 더 빠르다는 겁니다. 자, 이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을 했고, 고등법원에서 지금 5월 15일 1차 이 변론기일이 정해져 있고, 바로 1차 안 나올 경우는 2차에서 바로 벌써 재판을 하면서 선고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선고. 그렇게 되면 대법원에서 와서 자, 여기에 대법원에서 일주일 항소할 수 있는 기한이 일주일, 상고할 수 있는 기한이 일주일이고, 그리고 그 상고의 답변서를 작성할 수 있는 기간이 20일이라고 하는데, 이 20일은 다 채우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20일은. 그것은 대법원에서 판단해가지고 바로 결정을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한 일주일 열흘 안에는 선거 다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러니까 5월 15일 이후에 자, 이렇게 되면 이재명에 대한 심판이 본격화되고, 그러면 자, 이재명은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자, 다시 대선을 치러야 되고, 뿐만 아니라 지금 이런 상황에서 누가 이재명을 찍어주고 하겠는가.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관련해서 자, 온갖 겁박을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국정감사 특검이 필요하다. 청문회도 필요하다. 자, 이렇게 국정조사, 청문회, 그리고 특검이 필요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만큼 겁을 먹었다는 겁니다. 이재명이 겁먹고 이재명은 태연한 척하면서 지방으로 돌아다니고 있지만, 그러나 지금 민주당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은 그만큼 위기 상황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김민석이 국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엄에는 입 닫았던 대법원이 군사작전같이 파기환송을 했다. 고등법원이 재판부의 배당과 기일 지정을 하면서 속전속결로 이어받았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자, 윤석열 대통령은 1차 내란, 한덕수 최상목이 2차 내란, 조희대가 3차 내란이라는 지적을 반박할 수 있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반박할 수 있나? 그러니까 지금 한덕수 최상목에서 조희대까지 이 3차 내란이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대법원장을 향해서는 국민 앞에 공직자의 설명 의무에 따른 즉각 답변을 하라 이렇게 말하면서 내란 특별재판소 설치와 졸속재판 방지를 위한 대법관 증원도 국민적 논의에 붙여야 한다. 자, 여기 지금 내란 특별재판소라는 것을 붙였습니다. 만약에 이들이 정권을 잡으면 내란 특별재판소라는 걸 만들어 놓고 마구잡이로 내란 혐의로 체포해가지고 재판할 것 아닌가. 자, 과거에 공산주의자들이 자, 적화를 하고 나면 바로 특별재판소를 만들어가지고 즉결 처벌했듯이 그런 걸 연상시키게 하는 이런 작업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들은 매우 다급하다. 자, 이재명이 지금 위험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자, 이 겁에 질려 있는 이재명 대신에 마구잡이로 이 김민석이가 짚고 있는 듯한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다. 자, 김민석은 이렇게 말합니다. 김구나 조봉암, 장준하, 노무현을 잃었듯이 이재명을 잃지 않을 것이다. 그 이재명을 잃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은 이재명이 이런 게 기정사실화되어 있다는 것을 반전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김대중을 지켜 대통령을 만들었듯이 이재명을 지켜낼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법부 대선 개입 저지 특위를 만들어서 대법원 판결의 문제점을 알리는 국민대 토론회를 종합적으로 대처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사법부 대선 개입 저지 특위. 지금 이 사법부를 말하자면 정치권에서 완전히 정치화하려고 이렇게 작정을 하고 있다. 이게 지금 사법부를 겁박해가지고 자기 편에 불리한 판결이 나오지 않게 하려고, 특히 이재명에 대해서는 지금 이 당선 무효연이 나올 것 같으니까 이를 막아보려고 온갖 발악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미 화살은 시위를 떠났다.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서 한덕수 총리가 이 비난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는 내란과 주술과 의리 없고 무능하고 방탄이다. 이런 5개의 장벽을 결코 넘지 못할 것이다 주장하면서 국민이 내란 공범을 선택하겠냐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 지금 이걸 보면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거 보면 한덕수가 무섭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덕수가 무섭다. 자, 검찰과 선거관리위원회를 향해서는 총리직을 이용해서 사전선거를 하고 공직자들을 선거 준비에 동원하는 선거법 위반이다. 또 직권남용의 중대 범죄자 내란 공범 한덕수를 즉각 구속수사하라. 총리실을 압수수색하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이들을 보면 요대로만 돌려주면은 그동안 지금 이재명의 범죄 혐의가 너무나 많았으니까 이재명을 바로 구속수사하고 이재명 바로 즉결 재판, 특별재판부에 넘겨가지고 이재명을 심판하라 하는 소리가 또 같은 겁니다. 자, 이러자 오늘 이재명은 이 경북 영천에 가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내가 뭘 그렇게 밉보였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 내려가서. 자, 그러니까 이 대구 TK 쪽에 내려가서 내는 미워하는 줄 잘 알고 있다. 그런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자는 자기가 잘못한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놓고 그 역설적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뭐 잘못했나 이렇게 말하면서 자, 반어법적으로 그렇게 해서도 선동을 하고 있나.
자, 엊그제는 저 강원도 지역에, 경기 북부 지역에, 거기 접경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자, 이렇게 공약도 내세우고, 그러면서 갑자기 자기는 누가 피습할 모의를 하고 있다. 자기 피습당하는 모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직접 사람 만나지 않겠다. 자, 그런 걸 발언을 하더니, 자, 이번에는 자, 영천 쪽에 내렸어. 이 영천은 바로 김문수 후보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거기에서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것은 나는 잘못한 게 너무나 많습니다 한 겁니다. 거짓말하는 죄, 욕설을 하는 죄, 범죄를 이렇게 지금 12가지 혐의로 범죄 혐의를 저질러 놓고 지금 뭘 잘못했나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자는 상식을 뛰어넘는 그런 생각, 사고방식 갖고 있다. 전과 사범에다가. 그러니까 지금 이 성남시장만 하고 경기도지사만 했는데도 이렇게 범죄가 많은데 만약에 이자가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 전체가 다 이 범죄 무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이재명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바로 국회에서 긴급 비상의원총회를 연동합니다. 긴급 비상의원총회. 자, 그래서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을 비롯해서 자, 여기에 지금 청문회와 국정조사, 특검 등에 대해서 논의한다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것은 위험하다. 이재명이 지금 위험하다. 지금 이 선거 끝나고 나면 재판이 중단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믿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70% 이상의 학자들이 선거하고 재판은 관계없다. 그러면 이재명은 기존에 본인이 대통령 되고 난 뒤에 소추당하는 것은 그거는 헌법제 87조에 의해서 소추가 면한다고 하지만 이미 과거에 범죄 저지른 거 재판하는 거 그거는 이재명이 소추를 면하면 이재명이 특혜를 주는 건데 대한민국의 법에 특혜가 어딨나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이재명으로서는 지금은 죽게 됐습니다. 죽게 됐다. 자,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 대신 막 반발하고 찾아 항의하고 조희대 대법원장 얼굴을 크게 그려놓고 그걸 찍고 이런 걸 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재명은 속으로는 겉으로는 자, 이 뭐 전혀 신경 안 쓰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벌벌벌 떨고 있으니까 이런 이야기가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이재명 이렇게 태어난 것 같아도 속으로 지금 떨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